편안한 몸과 마음을 위한 일상 속 요가 박소리입니다. 요가를 배우고 싶은데 유연성이 부족해서 혹은 동작이 잘 안 될까 봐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 요가를 통해 요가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저를 믿고 함께 수련해 주세요. 두 손 편안하게 엉덩이 뒤쪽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다리를 하나하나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두 발의 간격은 어깨 넓이만큼 열어놓은 상태에서 마시는 숨을 따라 발끝을 몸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자, 이때 허벅지 앞쪽에 힘을 주면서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살짝 뜰 정도로 다리를 강하게 펴주세요. 내쉴 때는 발등을 길게 펴주면서 발끝까지 뾰족하게 다리 앞면을 늘려볼게요. 다시 마시는 숨을 따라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내쉴 때는 발끝 앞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마시며 발끝 당기고 내쉬며 발끝 앞쪽으로 길게 뻗어내세요. 엄지발가락을 다리 안쪽 바닥으로 터치해 보시고요. 이때 마치 안짱다리와 같이 골반을 안으로 회전시켜 주시면 돼요. 그 다리를 바깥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발목 관절 회전해 볼게요. 발목을 풀다 보면 발목뿐만 아니라 무릎과 고관절까지 다 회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목만 잘 풀어도 하체가 시원하고 가벼워지신 느낌이 드실 거예요. 반대쪽으로도 원을 그려볼게요. 빠르게 움직이지 말고 발목 관절 하나하나 느끼면서 움직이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힘을 툭 풀어냅니다. 상체를 일으켜 세워 엉덩이를 좌우로 들썩거리면서 뒤꿈치에서부터 엉덩이가 멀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배에 힘주면서 등과 허리를 펴고 마시며 손끝을 하늘 쪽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내쉴 때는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서 발을 감싸잡고 팔꿈치 바닥 가까이 낮춰 내쉬는 숨에 깊게 숙여볼게요.
손으로 발을 잡을 수 없을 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손으로 발을 잡고 무릎을 조금씩 펴는 동작으로 이어나가시면 돼요. 두 다리는 강하게 뻗고 목과 어깨, 등과 허리는 편안하게 이완해 줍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숨 길게 내쉬어주세요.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숨을 한번 내쉬고 손을 풀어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두 다리를 한쪽으로 돌려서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로 바꿔볼게요. 발등을 잘 펴고 내 엉덩이를 그 발목 위에 올려놓아 주세요. 두 손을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끼고 팔꿈치를 최대한 가까이 모아 날개뼈 사이가 모아질 수 있도록요. 마시는 숨에 가슴 앞쪽을 활짝 펼치고 손은 뒤쪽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일상생활 하면서 또는 바쁘게 생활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등과 허리가 무너지고 가슴이 말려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두 팔을 뒤로 보내 가슴을 활짝 펼치는 것만으로도 호흡이 깊어지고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깍지 낀 손을 오른쪽 옆구리로 당겨와 볼게요. 팔꿈치를 서로 가까이 모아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왼쪽 목의 옆선이 이완될 수 있도록 호흡과 함께 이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마시며 고개 제자리로 돌아오고 내쉬며 팔을 뒤쪽으로 멀리 뻗어내줍니다. 깍지 낀 손을 왼쪽 옆구리로 끌어당겨주고 팔꿈치를 서로 가까이 모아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주세요. 가슴과 쇄골을 양옆으로 넓게 펼쳐냅니다.
마시며 고개 중앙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팔을 뒤쪽으로 멀리 뻗어내세요. 자, 이번엔 이 깍지 낀 손을요, 바닥 쪽으로 낮춰볼까요? 주먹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골반을 위로 높게 끌어올려주세요. 팔꿈치를 강하게 펴주며 가슴을 들어 올리고 머리를 뒤로 넘겨볼게요. 무게중심이 뒤쪽으로만 무너지지 않도록 발등과 정강이를 밀어내며 골반을 앞쪽으로 넓게 펼쳐주세요. 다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내려놓고 두 다리 사이 조여내면서 상체 중앙으로 돌아와 줍니다. 손을 풀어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상체 아래쪽으로 숙여 아기 자세에서 호흡을 정리해 볼게요. 이마를 바닥에 팔꿈치 구부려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이완해 줍니다. 상체 일으켜 양손바닥을 짚고 기어가는 테이블 자세로 올라올게요. 발 앞꿈치를 세우고 오른 다리를 옆으로 펼쳤을 때 왼쪽 무릎과 오른발이 같은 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맞춰보시고요. 고개를 숙여서 왼 골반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또 맞춰주세요. 마시는 숨에 골반과 가슴을 위로 들어 올려 소자세를 만들어 보고 내쉴 때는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무겁게 눌러줍니다. 이때 등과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들어 올려 허리를 최대한 펴야 골반과 다리 안쪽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마시며 앞으로 이동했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무겁게 눌러보세요. 한 번 더 마시며 앞으로 이동하고 내쉬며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눌러서 유지합니다. 팔꿈치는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골반과 다리 주변의 시원함을 느끼면서 유지해주세요.
자, 두 손 바닥을 짚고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오른다리 챙겨오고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볼게요. 오른쪽 무릎과 발이 같은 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하며 마시는 숨에 골반 가슴 열어 시선 정면, 내쉬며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무겁게 눌러줍니다. 마시며 앞으로 이동했다가 내쉴 때 다시 한번 엉덩이를 뒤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깊게 눌러 앉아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 어깨에 힘쓰지 말고 하체에 집중하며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두 손 바닥을 짚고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왼다리 챙겨오면 두 발끝 세워놓고 손을 하나하나 앞쪽으로 뻗어 가슴과 턱이 바닥에 닿도록 내려주세요. 마치 기지개를 켜는 강아지처럼 가슴을 바닥 가까이 눌러주고 엉덩이는 하늘 쪽으로 높게 끌어올려줍니다. 가능하다면 두 팔을 서로 가까이 모아주세요. 그리고 가슴은 지면 쪽으로 깊게 눌러 허리보다는 등과 어깨에서부터 자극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해볼게요. 팔꿈치 아래 팔뚝 강하게 밀어내며 가슴을 들고 배를 대고 엎드려줍니다. 양손을 포개에 팔꿈치 양옆으로 넓게 펼쳐서 이마 올려놓고 잠시 호흡을 정리해주세요. 두 손 어깨 옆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하체 단단하게 지면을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켜 세워줍니다. 코브라 자세. 척추를 세워주며 몸의 앞면을 활짝 펼쳐내세요.
으쓱 올라와 있는 어깨는 아래쪽으로 회전시켜서 눌러 고정하고 허리보다는 등을 조여 가슴의 앞면이 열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체의 힘을 전혀 쓰지 않고 있다면 지금 아마도 허리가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상체뿐만 아니라 두 다리도 단단하게 힘을 쓰면서 몸 전체가 길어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아랫배부터 아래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발 앞꿈치를 세우고 손을 가슴 옆 바닥을 짚어볼게요. 팔과 발로 강하게 밀어내며 허리 꺾이지 않게 플랭크로 올라오세요. 엉덩이를 하늘 높게 들어 올려 down dog 견상 자세. 무릎을 살짝 구부려 뒤꿈치를 세우고 등과 허리가 펴질 수 있도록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몸의 뒷면을 최대한 펼쳐내세요. 그 펴진 몸을 유지하며 무릎을 펴고 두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깊게 눌러줍니다. 마시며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두 다리 앞으로 꺼내 등을 대고 누운 자세로 연결해 볼게요. 두 다리의 간격을 매트 넓이만큼 열어주세요. 두 팔은 머리 위로 만세해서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옆으로 붙여서 가까이 모아볼게요. 왼 다리를 들어 올려 오른 다리를 눌러서 고정해주세요. 바나나 모양을 상상하면서 왼쪽으로 어깨에 하나하나 걸어가 오른쪽 몸의 측면이 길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왼손으로는 오른쪽 손목을 잡고 당겨주며 옆구리를 더 길게 늘려주세요. 내 오른쪽 골반을 바닥 쪽으로 회전시켜 꾹 누르게 되면 하체 측면까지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허리 뜨지 않도록 복부를 등 쪽으로 납작하게 끌어당겨줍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어주고 마시며 손과 다리 풀어서 몸 들썩거리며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두 다리는 양옆으로 넓게 펼치고 두 팔은 머리 위로 만세. 왼다리를 오른다리 옆쪽으로 붙여주시고요. 오른다리 들어서 왼다리 눌러 고정할게요. 다시 어깨와 등으로 걸어가. 가다가 멈추지 말고 몸 전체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도록 힘들더라도 조금 더 걸어가 볼게요. 자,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고 측면으로 당기면서 바나나 모양의 스트레칭. 발목에서부터 하체 측면, 옆구리, 겨드랑이, 팔 안쪽까지 전체적으로 늘려주세요. 골반 돌아가지 않게 왼 엉덩이도 바닥 쪽으로 무겁게 가라앉혀줍니다. 마시며 손과 다리 풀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팔다리 풀어서 몸을 들썩거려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줍니다. 몸의 뒷면을 잘 펼쳐서 지면으로 무겁게 가라앉히고 두 손은 엉덩이보다 조금 떨어진 곳에 손바닥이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열어놓으세요. 두 다리는 골반보다 조금 넓게 발목과 발가락의 긴장감을 툭 풀어냅니다. 그렇게 몸의 긴장감이 풀리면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고요하게 가라앉혀 주세요. 사바아사나 이완 자세를 통해 몸을 편안하게 만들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고 휴식하고 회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전신 스트레칭 요가를 배워봤습니다. 어렵진 않으셨죠? 요가를 배우면 내 몸 구석구석을 알아가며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 매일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박소리였습니다.